제가 생각했는데 교정기 하셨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저희 반 애들도 약간 이렇게 입는 애가 있는데 교정기 했더라고요.
이거 지금 팔로우해도 돼요?
아, 진짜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예고 2학년 재학 중인 연기를 하고 있는 최현욱입니다.
한림예고 연예과에 재학 중인 18살 한주영입니다. 핑크님,
네.
브라운님,
네.
옐로우님,
네.
민트님, 얼른 빨리 공개됐으면
네.
네.
좋겠고요. 네, 화이팅. 미니멀, 약간 스트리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댄디도 좀 포함?
그럼 미니멀 스트레치 댄디?
네, 미니멀 스트리트 댄디. 네.
네, 저는 약간 스트리트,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근데 페피?
홍대 페피 제일 싫어해요. 제
문정동 페피. 제니님이나 현민님이나 현아님 같이 약간 옷은 되게 여성여성하게 입는데 신발이나 가방 같은 걸로 스트리트 포인트를 주는 그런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나은님 같이 레깅스 잘 어울리는 이제 배우 고윤정님 아름다운 예쁜
그냥 얼굴만 얘기하시는 거예요.
옷도 <laughs> 중요하게 봐서. 맞아요, 미니멀 캐주얼. 네. 미니멀 캐주얼 스트리트. 네, 좋습니다. 그런 거.
하나, 둘, 셋!
오,
저는 옐로우분 좋은데 굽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워요.
마음에 들어요?
키가 작은데 굽 높은 신발 신는 거 좋아해요.
본인처럼?
네.
자기 닮은 사람. 저 이분 스트리트인데 저것만 봤을 때는 되게 와이드한 그런 거 입을 것 같아가지고 제 스타일이실 것 같은데. 카고 팬츠
스트리트으로 입으신 것 같은데 되게 치마랑 위에는 딱 달라붙는 크롭티?
본인 취향 아니세요?
네.
되게 여자 여자 하실 것 같아요.
염색도 하셨을 것 같고 브라운?
무슨 색?
브라운 무늬 달린 블라우스 이런 거 해야 되나?
오, 보여요?
아니, 안 보여요.
꽃놀이 보러 갈 때 놀러 가는 룩.
맞아, 한강룩?
가장 되게 무난한 것 같아요.
네, 빅 사이즈로 입었을 것 같아요.
학원 가는 불편한 옷 안 좋아하시고 뭔가 되게 꾸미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동네 양아치 막 스파이더나 짱트 이렇게 쫄쫄이로 일진룩.
테니스 치마.
저도 테니스 치마.
따라해.
다른 아니 저희들이 되게 겹치는 부분도 많은데 안 겹치는 부분도 많아가지고.
자꾸 뺏어가네. 네.
그러니까 안 겹치는 부분도 많은데 겹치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
네, 겹치는 부분은 이 친구가 뺏어가가지고
아니, 이 친구가 뺏어가는 거예요.
아, 옐로우나 핑크분이 테니스 치마면 어떡해요?
전 존중합니다.
안 되겠죠?
아니, 입었는데 되게 예쁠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뭐
결국 얼굴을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얼굴이 중요하다는 얘기 아닌가요?
아닙니다.
하나, 둘, 셋.
오, 민트님 예상 외였어요. 손목에 이거 여자님 하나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학생다우실 것 같았는데 손을 보니까 되게 반전이네요.
네, 반전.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스타일 있는 가방.
저는 별로 귀여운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옷은 제 스타일이에요.
브라운님 되게 성숙해 보이세요. 연상이지 않을까. 되게 가방도 성숙하실 것 같아요. 가방도 성숙하세요. <laughs> 아메카지인데 스트리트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딱 이런 스타일.
박시하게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되게 웃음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리고 되게 약간 장난꾸러기이실 것 같아요.
사진 찍는 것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뭔가. 브라운님 되게 여성스러우실 것 같은데 놀기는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카페 자주 가시고 인스타 감성 사진 찍으시고.
옐로우는 되게 약간 조용하실 것 같고 말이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가방이 키캣인데?
뭔가 되게 용기를 내신 것 같아요.
네, 용기가 다 싫어진 것 같아요. 아, 무서우세요. 저 여자 얼굴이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직진하실 것 같아요. My way.
또렷하신 분, 줏대가 강하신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걸걸하실 것 같았는데 <laughs> 내가 혹시 학교 다니시나요?
고1 때 자퇴했어요.
아, 역시.
혹시 그 손에 있는 여성분은 누구세요?
제가 그림을 골라서 한 타투입니다.
되게 미술 좋아하실 것 같아요.
미술 지망생이세요?
전혀 아니요.
아,
고민 다 하셨죠?
네.
네.
하나, 둘, 셋.
옐로우, 옐로우.
핑크님, 핑크님. 제 스타일에 되게 근접하셔가지고.
저는 되게 여성여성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네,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더 점점 <laughs> 점점 세지시는 것 같아요.
세지시는 것 같아요.
액세서리나 이런 벨트 멋있어요.
원피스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예, 약간 원피스. 베스트라 해야 되나? 조끼? 블레이저는 상상 못했어요. 저 룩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안에 들어 계시긴 하시겠지만 아메카지 보통 막 쓸데없이 가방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패션에 맞춰서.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진짜 맞았어요. 무늬 달린 블라우스 이런 거에. 아, 진짜 안 보였거든요. 진짜 안 보였어요. 세실 것 같기도 한데 화장 좀 뭔가 빡세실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청순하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강소라?
고윤정?
보이는요. 되게 예쁘실 것 같다.
네.
되게 일단 쇼컷이실 것 같은데.
귀엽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는데 교정기 하셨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이런 룩에 교정기 되게 <laughs> 잘 어울리셔가지고.
<laughs> 너무 억진데?
아, 진짜 약간 다 그래 보면. 저희 반 애들도 약간 이렇게 입는 애가 있는데 교정기 했더라고요. 아, 진짜.
누가 봐도 귀엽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청순하게 생기실 것 같아요. 김지원?
네, 이하 동문입니다.
어려워.
아, 너무 어휘력이 딸리는 것 같아서. 아, 저 어휘력 너무 딸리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낯 많이 가리실 것 같아요. 뭔가 머리카락이 낯가릴 것 같.
차분해요.
네, 차분히 소심해요 머리카락이.
화장도 진하실 것 같아요.
네,
약간 피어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얼굴에?
있습니다.
있으실 것 같은데.
몇 개 있을까요?
저 최소한 3개 하지 않았나.
9개. 양쪽 귀에 9개, 5개. 네. 4개, 5개씩.
피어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에 하는 피어싱은 좋아하는데 얼굴에 하는 피어싱은 그렇게 딱히 선호하진 않습니다.
제 이성으로는 좀 약간 래퍼 제키와이.
오! 그럴 것 같아. 미술이요.
저는 예술 그냥 <laughs> 압구정에 뭔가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압구정에 막 그런 미용실? 골목에 그런
압구정 별로 안 가봤잖아. <laughs> 어린이집 선생님? 애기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스타일리, 메이크업 아티스트.
아니면 승무원? 아니면 카페 사장님도 잘 어울리세요. 홍대 그 스트리트 매장에서 일을 하실 것 같아요. 빈티지 샵. 그지?
하나, 둘, 셋.
핑크.
브라운님. 저
하나, 둘, 셋.
옐로우님.
옐로우
따라해.
바뀌었어요. <laughs> 양보해봐.
올해 내가 먼저 했잖아.
한번 해봐.
아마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 이 친구랑.
네, 그런 것 같네요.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이 중에서는 가장 여성스러운 스타일인 것 같아서.
옐로우는 되게 좀 아담하게
하신 분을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귀여우신.
나 아까 분명히 핑크님 되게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의까지 봤을 때 솔직히 좋았거든요. 블레이저가 조금.
본인도 블레이저 입었잖아요.
블레이저를 싫다는 게 아니고 제 생각에 조금 too much다.
하나, 둘, 셋. 네, 민트님이시죠?
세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가가기가 좀 무서운?
멀리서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팬심 정도? 멋있다, 와 멋있다 이거. 네.
네, 그러면 얼굴 공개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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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브랜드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많이 구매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교정기는 그러니까 이빨이 못 나서 교정한 게 아니라 진짜 패션 때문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린님 닮으신 것 같아요.
네, 제가 닮아줬어요.
감사해요. <laughs> 장기용 닮으셨어요. 그쵸?
네.
아까 전에도 사진 보면 이수혁?
저분은요? 되게 좋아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맨 처음부터 제일 궁금했긴 했어요.
진짜 제일 궁금했어.
공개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피어싱이
12개 있어요.
귀에 혹시 몇 개?
귀에는 9개 있어요.
지금 머릿속에 김지원밖에 없어요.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안 봐, 너희들 안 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도 되게 잘생기셨고 멋지세요. 네.
둘 중 한 명을 골라야겠죠?
아, 진짜 고르는 거예요? 아, 진짜 고르는 거예요?
네, 한번 어필 한 번씩 해볼까요?
어떡해.
네, 저는 신발을 처음 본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laughs> 옐로우님이셨고요. 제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핑크 두 번 하시다가 바꿨죠? 마지막에 옐로우로.
아, 네, 맞아요. 제가 핑크 두 번 했다가 바꾼 건 맞는데요. 결론이 중요한 거니까 <laughs> 저 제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왜 따라해 계속.
저는 오른쪽 분이요.
오른쪽이 넣어야 돼요?
아, 제 기준이 이쪽 분이에요.
아.
아니, 제가
네네. 아, 제가 악수하는 건데 이거 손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네, 아, 괜찮아요. 네. 네. <laughs> 네.